핫이슈, KBS와 MBC, 임영웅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 방송사들이 제시한 최고 출연료는 얼마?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요즘 방송계에서 가장 핫한 인물, 바로 임영웅을 빼놓을 수 없다. 트로트의 황제로 불리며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은 예능, 음악방송, 광고까지 전방위적으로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 그만큼 방송사들도 임영웅의 출연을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KBS와 MBC를 비롯한 여러 방송사들이 임영웅을 섭외하기 위해 엄청난 출연료를 제시하고 있는 가운데 대중들의 관심도 폭발적으로 집중되고 있다. 임영웅이 어디에서 활동할지, 또 그가 어떤 파격적인 출연료를 받고 출연할지에 대한 궁금증은 날로 커지고 있다. 특히 KBS와 MBC는 임영웅을 자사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시키기 위한 전략을 세우고 있으며 이에 따라 방송가의 구도도 크게 변화할 가능성이 있다. 이러한 경쟁은 단순히 방송사들만의 싸움이 아니라 대중과 팬들에게도 큰 이슈가 되고 있다. KBS와 MBC의 경쟁, 그 속내를 들여다보다. 임영웅은 최근 KBS와의 협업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후 MBC 연말 무대에서도 빛나는 무대를 선보였다. 이런 그의 활동은 방송계 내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고 두 방송사 모두 임영웅을 자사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시키기 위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방송사들이 제시한 출연료는 상상을 초월하며 그 금액은 예능계 최고 몸값을 자랑하는 유재석의 출연료를 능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임영웅의 출연료, 과연 얼마일까? 임영웅의 출연료는 이미 몇몇 방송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 일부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출연료가 유재석을 뛰어넘어 2천만 원 이상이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료를 넘어서 광고 수익과 시청률 상승을 고려한 투자의 측면에서 결정된 금액이다. 방송사 입장에서 임영웅 한 명의 출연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을 만큼 큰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 임영웅의 선택, 그가 고른 방송사는 어디일까? 방송사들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임영웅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그는 최근 자신이 팬들과의 약속과 음악 작업에 집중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바 있다. 그가 방송 활동보다 음악 작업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다는 점은 팬들에게는 더 많은 음악을 기대하게 만들지만 방송사들에게는 아쉬운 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임영웅, 예능계에서도 대세로 떠올랐다. 임영웅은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특히 그가 출연한 KBS와 MBC의 여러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예능감은 방송사들의 기대를 뛰어넘었다.
임영웅의 자연스러운 매력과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았다. 이런 그의 예능적 재능이 방송사들에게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하며 방송사들은 그를 더 많이 섭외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다. MBC와 KBS, 각기 다른 전략을 내놓다. MBC는 임영웅의 출연을 위한 특별 편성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예능 프로그램인 나 혼자 산다, 라디오스타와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 임영웅을 출연시키려는 계획이 있다는 것이다. 특히 유재석과 함께 출연하게 될 경우 두 사람의 환상적인 케미스트리가 예고되어 예능 팬들의 큰 기대를 모은다. 유재석은 이미 예능계에서 최고 몸값을 자랑하는 스타이기 때문에 임영웅과의 협업은 방송사들에게는 시청률 보증 수표나 마찬가지다. KBS는 임영웅을 고정 출연시키기 위해 불후의 명곡 등 인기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접근할 계획이라고 한다. KBS는 이미 임영웅과 성공적인 호흡을 맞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를 더욱 자주 방송에 등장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KBS와 MBC 모두 임영웅을 자신들의 예능 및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시키기 위한 경쟁을 벌이며 이들이 어떤 전략을 선택할지에 대한 관심은 날로 커지고 있다. 임영웅의 출연료, 예능계 최고 몸값을 기록할 가능성. 임영웅의 출연료는 이미 예능계에서 최고 몸값을 기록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일부 방송 관계자들은 임영웅의 출연료가 유재석을 넘어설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으며 이는 예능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 측면에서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분석하고 있다. 임영웅이 한번 출연하기만 해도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광고 수익이 급증하는 만큼 방송사들이 그에게 제시하는 출연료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에 이를 것으로 보인다. 임영웅의 결정, 팬들과 음악에 집중할 가능성도. 임영웅은 방송사의 제안을 받고도 여전히 팬들과의 약속과 음악 작업에 집중하고 싶다는 생각을 밝혔다. 최근 임영웅은 새 앨범을 준비 중이라고 전했으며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을 통해 사랑을 보답하고 싶다는 의지를 강하게 내비쳤다. 이에 따라 임영웅은 지나치게 많은 방송 스케줄을 소화하기보다는 음악적 완성도를 높이는 데 더 큰 비중을 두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고수하는 임영웅은 방송 활동을 무리하게 늘리는 대신 질 높은 무대와 음악을 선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가능성이 크다. 팬들 역시 그가 자주 예능에 출연하지 않더라도 음악적으로 더 큰 변화를 가져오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임영웅의 출연, 방송계와 광고계의 기대감 증폭. 임영웅의 출연이 확정될 경우 방송사뿐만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엄청난 파급력을 예고하고 있다. 그는 이미 예능과 음악을 넘어서 광고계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출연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수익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된다. 방송사들은 임영웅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이 큰 시청률을 기록하고 그와 관련된 광고 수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임영웅이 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만으로도 그 프로그램의 인기와 수익이 급상승하는 만큼 방송사들은 그를 섭외하기 위해 수백만 원의 출연료를 아끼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 방송계에서 임영웅에 대한 기대감은 어느 때보다 크며 그의 출연이 결정되는 순간 그 결과가 방송계와 광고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된다. 팬들의 관심, 임영웅의 방송 활동에 대한 기대감. 임영웅의 방송 활동에 대한 팬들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 팬들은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 자주 출연하지 않더라도 그의 음악을 중심으로 한 활동에 더욱 집중하고 있으며 그가 어떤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또한 임영웅의 음악적 변신과 깊어진 감성도 팬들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인기만을 등에 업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깊이 있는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임영웅의 미래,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까? 임영웅의 미래는 더욱 밝고 넓은 무대로 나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는 이미 대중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아티스트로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음악적 비전과 예능적 매력을 동시에 발휘할 것으로 예상된다. 방송사들은 그의 출연만으로도 시청률과 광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임영웅의 선택이 방송계의 판도를 크게 바꿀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임영웅 본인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그의 스케줄과 건강을 어떻게 조절할지가 큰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팬들은 그가 가장 중요한 약속인 음악을 우선시하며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기를 바라고 있다. 결론, 임영웅의 출연과 방송계의 변화. 임영웅의 방송 출연 여부와 그의 활동은 방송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방송사들 간의 치열한 경쟁은 계속될 것이며 임영웅의 선택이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방송 활동을 기대하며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들에게 감동을 주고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란다.